대한민국을 전 세계적인 초일류 국가를 만드는데 에, 김대중 정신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똘똘 뭉쳐서 그 큰 일을 시작하는 오늘 출발점으로 삼자 하는 에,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에, 드립니다. 에, 예, 이것은 이 우리가 대한민국이 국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딴 나라의 어, 지도자들이 김대중 대통령의 어, 위상을 왜 이런 수준으로 어, 그대로 머물러 있도록 하느냐. 대한민국이 그 일을 벌리면은 그 세계적인 호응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듣고 어, 제가 마음에 에, 큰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과 다 함께 에, 전 세계가 기대하고 있는 어, 세계적인 그러한 어, 지도자로 김대중 대통령을 어, 모시는 이러한 운동을 어, 힘있게 출발하는 오늘 그 출발점이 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마음에 다짐하고 어, 그런 운동을 바로 시작하는, 시작하자고는 이런 당부 말씀으로서 오늘 어, 축하의 인사에 가름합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어, 우리 세계가 인정하는 김대중 대통령을 대한민국의 김대중 대통령이 아니고 전 세계적인 에, 그러한 예, 참 없는 데서 투쟁을 통해서 이 세계의 모범적인 인류 어, 민주국가를 만들고 경제를 어, 완전히 세계적인 수준으로 어, 부흥시키는데 에, 그런 중심이 되었던 세계적인 그러한 지도자로 우리가 어, 다시 에, 받들어서 모시는 이런 운동의, 운동의 첫 출발을 삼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김대중 대통령을 어, 기리고 어, 바로 어, 오늘 새해 첫날 이때부터 어, 이 자리에 모신, 모인 여러분들이 그 운동을 힘있게 출발하자고 하는 어, 간곡한 어, 부-, 부탁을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힘을 모읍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임채정 의장님도 한 말씀. 그냥, 그냥 가실래요? 한 말씀 해주시죠. 마이크를 그쪽으로 갖다 드리죠.
유일한 나라다.
특허 소송하면 맨날 남의 나라 거 베꼈다고 소송당하던 나라가 삼성이 애플을 상대로 우리 것을 베꼈다고 소송할 수 있는 나라가 됐습니다. 텔레비전 하면 세계에서 제일 좋은 것이 육 년 전까지도 소니였습니다. 지금은 삼성, 어, 갤럭시가 일 등이고 엘지 세 번째가 소니입니다. 선진국도 부러워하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지하철 세계 오 대 아닙니다. 공중변소 시스템 세계 오 대 아닙니다. 산림녹화 성공한 십 대 안에 들어갑니다. 건강보험 세계 오 대 안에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아, 저 우리나라가 또 인천공항 그 십팔 년째 세계 일 등입니다. 출국 평균 십육 분, 나리타 삼십사 분, 케네디 에, 에, 뉴욕 한 시간 사 분, 엘에이 한 시간 삼십사 분, 어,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입국 십이 분, 이것도 세계 기록입니다. 그런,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디피가 세계 생존하는 유엔 가입 국가가 백구십삼 개 국가입니다. 그리고
말씀 좀 부탁하겠습니다. 네.
제가 구분이 안 되는데 말씀하셔가지고.
드리고 싶습니다. 진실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다. 똘똘 여러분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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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해야 돼요. 그리고 김대중 화이팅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는 똘똘 김대중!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떡국을 준비를 했고요. 님이 유족을 대표해서 인사 말씀 한마디 드리고 떡국을 드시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우리 김원걸 의원님께 갖다 드리시고요. 네, 여러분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여러분 이렇게 김대중 대통령님의 정신과 철학을 잊지 않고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마침 일, 딱 김대중 대통령 탄신 백 주년이 딱 일 년 남았습니다. 이제 올 한 해 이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이 어른들, 이 아버님과 정치 활동을 같이 하셨던 원로 어른들을 저희가 잘 모시고 저희 이제 어른들께서 길을 방향을 인도해 주시면 저희 젊은 사람들이 젊, 저도 올해 환갑인데 젊다고 하긴 좀 그러네요. 어쨌든 그 어른들보다는 젊으니까 예, 저희들이 일 년 동안 열심히 뛰어서 내년 백 주년 때는 이 김대중 대통령님의 정신과 철학이 잊혀지지 않고 다음 세대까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상으로 어, 덕담과 인사 말씀 듣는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조영규 화이팅! 해가 밝았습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더 나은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소원 성취 많이 하시는 한 해 되시고요. 올해 더 보다 더 강한 민주당, 이기는 민주당으로 거듭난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유전님이 우리 박구 유정이가 일을 열심히 하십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